예, 오늘 월요일 우리 하나님 나라 큐티 본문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칠 장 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랍사게는 자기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후퇴하여 립나를 치고 있는 아시리아 왕과 합세하였다. 그때의 아시리아 왕은 에티오피아 왕 디르하가가 자기와 싸우려고 출전하였다는 말을 들었다. 그는 이 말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의 임금님께서 유다 임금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의지하는 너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 넘어가게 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여도 너는 그 말에 속지 말아라. 너는 아시리아 왕들이 다른 모든 나라를 멸하려고 어떻게 하였는지 잘 들었을 것이다. 그런데 너만은 구원받을 것이라고 믿느냐? 나의 선왕들이 멸망시킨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족을 그 민족들의 신들이 구하여 낼 수 있었느냐? 하맛의 왕, 아르밧의 왕, 스발와임 도성의 왕, 그리고 헤나 왕과 이와 왕들이 모두 어디로 갔느냐? 히스기야는 사신들에게 이 편지를 받아 읽었다. 그런 다음에 주님의 성전으로 올라가서 주님 앞에 편지를 펴놓은 뒤에 주님께 기도하였다. 그룹들 위에 계시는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주님, 주님만이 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오직 한 분뿐이신 하나님이시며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주님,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주님, 눈여겨보아 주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한 전한 저 산헤립의, 산헤립의 망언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 참으로 아시리아 왕들이 여러 나라와 그 땅을 마구 짓밟아 버렸습니다. 여러 민족이 믿는 신들을 모두 불에 던져 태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참 신들이 아니라 나무와 돌로 만든 것들이기에 아시리아 왕들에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마는 주 우리의 하나님, 이제 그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세상의 모든 나라가 오직 주님만이 홀로 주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첫 번째 팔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나님과 히스기야 왕을 모독하는 한 사람이 이제 등장합니다. 이름이 랍사게입니다. 예, 이 사람은 아시리아 왕의 이제 대신이었고요. 그 대신이 이제 히스기야를 괴롭히다가 후퇴하고 아시리아 왕과 합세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에티오피아 왕 디르하가 아시리아와 전투를 하기 위해서 출전한 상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이 랍사게가요, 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굉장히 모욕적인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방금 읽었습니다. 그 내용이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 뭐 한마디로 하나님은 히스기야와 유다를 구원하지 못한다. 우리 아시리아가 다른 모든 나라들의 왕들보다, 다른 모든 민족들의 신들보다 강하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내용을 읽으면서 우리는 우리의 대적의 실체가 누구인지를 먼저 정확하게, 명확하게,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런 말, 이런 행동은 랍사게와 이런 히스기야 사이에서만 국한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는 이 사건을 기록하면서 사실 이 영적인 의도를 가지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이 랍사게, 이 아시리아 왕들을 이 세상의 권세로 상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히스기야는 그 대척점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대표하는 겁니다. 저는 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성경을 읽을 때 이 랍사게가 히스기야에게 쏟아내는 이런 저주, 이런 행동을 볼 때마다 아, 나의 상황과 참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종종 했었습니다. 저의 경우는 저희 부모님이 이런 본문의 랍사게와 비슷한 존재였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두 분 다 하나님을 모욕하고 예수님을 믿는 저를 조롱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아버지보다도 저희 어머니가 더 자주 그러셨습니다. 어머니는 무속인이셨고 또 스님이셨기 때문에 한 삼십 년 동안을 신앙적으로 저와 부딪힐 때마다 정말 한결같이 이 랍사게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맥락은 동일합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 최고의 하나님이 아니야. 최고의 신이 아니야. 네가 실패하는 것, 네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다. 성공과 영광을 가져다주는 내가 섬기는 부처, 그 부처가 최고의 신이야.
여러분, 제가 지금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비난과 조롱은 히스기야만 당하는 것도 아니고 저만 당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우리 여기 성도님들 중에서도 저처럼 불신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가족들로부터 조롱과 모욕을 당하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또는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학교나 회사나 동료나 선후배에게서 이런 일들을 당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입니다. 그분의 신성을 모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의 백성들을, 그의 자녀들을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그것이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는 기본적인 시선입니다. 우리는 그 세상에 대하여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러라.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이 랍사게 개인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힘이라고 하는 그런 권세라고 하는 헤게모니를 쥐고 있는 거대한 영적인 대적자, 사단의 세력인 것이죠. 네, 우리는 하나님이 동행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그런 신분이 분명한 자들입니다. 네, 여러분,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 호시탐탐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공격하고 있는 그런 영적 전투 가운데 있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단의 공격과 시험을 거뜬히 이기는 그런 분명한 확신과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십사 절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 보면 이 랍사게의 조롱에 대해서, 모욕에 대해서 반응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히스기야의 반응은 여러분, 주님의 성전으로 올라가서 드리는 믿음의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히스기야는 랍사게 아시리아 왕들에 비하면 네, 약자였습니다.
유다는 어떻습니까? 강대국 아시리아에 비하면 약소국이었죠. 세상의 힘의 논리, 권세의 논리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에게는 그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유일하신 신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에게 위기는 오히려 우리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 다스리시는 하나님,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 기회인 것입니다. 위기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고요, 우리에게 몰아닥치는 높은 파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더 멀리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예, 우리의 간절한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걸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히스기야의 반응과 기도가 그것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사야서를 읽어내려가는 많은 성도들에게 그것을 전해주고 싶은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니가 하나님과 저를 비난하고 조롱할 때마다 제가 무엇을 했겠습니까? 그 괴로운 심정을 가지고 성전으로 올라가서 기도하였던, 엎드렸던 히스기야처럼 교회로 와서 눈물로 엎드린 거죠. 눈물로 주님께 호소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의 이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만이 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유일한 한 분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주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신 유일한 나의 신이십니다. 주님, 그러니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고 비난하는 세상을 그대로 두지 마시고 합당한 심판을 내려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세상의 모든 나라가, 모든 백성이 오직 주님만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홀로 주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히스기야의 기도, 이 히스기야의 간절한 마음, 이 히스기야의 주님께 올려드리는 이 통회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실 것입니다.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인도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다. 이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하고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기도의 삶이 되기를, 이 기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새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오직 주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의지하여 주께 엎드립니다. 히스기야의 기도가, 히스기야의 마음이 나의 기도와 나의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 세대가 세상을 향하여서 세상 풍조에 휩쓸리는 세대가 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서 주 하나님 되심이 곧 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선언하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과 어떤 형편에서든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처럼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주님께로 나와 기도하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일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인증 모임이 있습니다. 학습, 세대 입교, 개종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지고 나오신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 기도를 이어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